자, 이번 시간에는 깻잎 조림 만들 겁니다. 깻잎 우리가 구입해 오면 이렇게 묶여져 있어요. 그래서 이걸 씻을 건데요. 식초물에 조금 담궈 놨다가 씻을 겁니다. 자, 물을 받아서 식초 그래서 이렇게 담궈 놨다가 씻을 겁니다. 깻잎에 묻어있는 이물질을 제거하기 위해서 식초물에 담궜습니다. 식초물 버리고 다시 한번 헹궈주겠습니다. 꼭지 있는 부분을 비벼서 한 세 번 정도 헹궈주면 되고요. 다시 물 버립니다. 물이 많아요, 물기가. 그래서 이렇게 음, 포개어서 물기를 조금 제거해 줍니다. 물이 떨어지죠? 자, 메추리알은요, 마트에서 이렇게 껍질 다 벗겨 놓은 걸로 구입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알을 사다가 계란 삶듯이 삶아서 껍질을 벗겨서 사용하면 됩니다. 어, 양념장에는 간장 이 컵으로 반 컵, 이분의 일 컵 넣고요. 매실액 한, 한 숟가락 넣고요. 그리고 살엿 한 숟가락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물. 우리 아까 간장이 반 컵 들어갔으면 물은 한 컵 정도 넣고요. 이 양념 간장에 멸치 넣고 고명으로 당근도 넣습니다. 깻잎 네 장, 다섯 장씩 프라이팬에 만든 간장물을요 뿌립니다. 또 올리고요. 마지막에 메추리알을 올립니다. 줄기 쪽에 다 부어줍니다. 그리고 지금 인덕션 지금 켜겠습니다. 자, 버튼을 한참 누르고 있으면 불이 왔고요. 자, 올라 지금 갑니다. 자, 빨갛게 불이 올라오면 프라이팬을 올립니다. 밑에 거는 위로 위 한번. 깻잎은요 어느 정도 됐고요. 이제.